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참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요, 기독교에서 자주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의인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혀 다른 각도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 디카이오스. 원래는 이건 형용사고요. 원래는 의인 그러면은 이제 디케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디케. 그러니까 이 디카이오스 이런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의로운 이라는 거예요. 의로운, 올바른 이런 뜻. 그러니까 디케는 공의, 정의, 옳다 이런 거거든요. 그것을 이제 형용사적 표현을 해서 옳은, 공의로운, 정의로운 이렇게 형용사 그러면 좀 쉽게 표현하면 움직이는 것을 표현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결국 이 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의의 공식이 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의의 공식에 제일 먼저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리고 그 의가 나타나졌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졌고 그것을 믿는 자를 뭐라고 했죠? 의인이다. 그리고 의인이 가는 나라가 의의 나라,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하나님의 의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의는 디카이오스 맞습니다. 의인 맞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3장 21절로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의로 표현되어 있어요. 나타난 의. 읽어볼까요? 21절 읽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는. 다시 말해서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요. 의롭다, 의인이다 그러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죠.
세상의 의인은 올바른 행동을 하고 어떻게 보면 정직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참 귀감이 되는 행동을 했을 때 의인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의 의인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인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의가 직접 이 땅에 나타나신 의가 로마서 3장 21절 통해서 한 의가, 율법은 우리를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는 법과 같은 거지만, 그러나 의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를 의인이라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은혜. 그게 그 의가 이 땅에 나타나셔서 그 의가 우리 가운데 보여졌을 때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우리는 의인의 반열에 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바로 의를 믿음으로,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나타난 의죠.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의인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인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아닙니까? 오늘 복음에는 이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의란 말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이것을 믿는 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칭의, 의롭게 칭한다 해서 로마서 8장 29절로 30절에 우리 기독교의 교리가 나오죠. 정확한 교리요. 예지, 예정, 칭의. 그렇죠? 아니, 콜링, 칭의, 영화죠. 미리 아셨던 예지죠. 미리 정하셨던 예정이죠. 그리고 30절에 뭐랍니까? 부르셨다. 콜링이죠. 소명이라는 거예요. 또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셨다. 그래서 나오죠. 의롭다. 칭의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 칭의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롭게 영화의 단계까지 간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오늘 바울은 복음에는 하나님 의가 나타났는데 그 나타난 의를 믿을 때 의인이다 라고 말씀한다. 그 믿는 의인이 그러면은 오늘 성경은 말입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내가 믿었고 믿음으로 이제 살아가는데 그러면 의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17절에 나오죠. 오직 의인은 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이 헬라어 디카이오스란 이 의로움, 이 의로움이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자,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어요. 의인 삼아 주셨어요. 자, 그러면 의인은 어떤 권리가 주어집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의의 나라에 들어가고 그의 백성들의 권리가 주어지죠. 그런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권리 우리가 주장하지만 권리에 따른 뭐가 필요하다고요? 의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의무에 대해서 좀, 이 의인의 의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는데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는 축복의 권리를 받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의인의 권리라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의인의 의무를 말씀하고 있어요. 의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의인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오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의 의무에 대해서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돼? 믿음으로 산다. 이 믿음의 행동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굉장히 우리가 생각했던 그냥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면 그냥 믿음, 믿음, 믿음. 그 믿음이 뭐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의인의 권리를 주셨고 그에 대해서는 의인의 의무를 감당하면서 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 디카이오스, 디케, 의인이란 이 뜻을 통해서는 어떤 의미가 다냐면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예요. 이 의미 속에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일까요? 뭐 당연한 거죠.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이죠. 내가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의인이 되었죠. 그러면 우리 가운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이라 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제는 우리 같은 의인을 삼는 것에 우리가 이제는 그 명령을 쫓아 행하는 자들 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마가복음 16장 15절을 통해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고 이제 많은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을 보이시면서 읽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래서 너희 같은 의인, 너희가 의인 된 것처럼 또 다른 의인을 삼으라고 온 세상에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의를 전파라는 거예요. 의를 전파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으로 의인 삼으라는 거죠. 할렐루야. 로마서 10장을 통해서 5절에 보겠습니다. 좀 우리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10장 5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뭐예요? 그 의로 살리로 하였거니와. 자, 우리가 이제 의로 사는 것을 얘기합니다. 6절은 말합니다. 읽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뭐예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뭐 이거 뒤에는 뭐 그렇게 또 다르게 설교를 해야 되니까 핵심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이렇다라고 말하는데 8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믿음의 의가 무엇이라고 분명히 말하죠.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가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전파하는 것이 믿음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의로 사는 게 뭐라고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입에 있고 여러분들 마음에 있으니까 이 말씀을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 믿음으로 사는 의인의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9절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같이 처음부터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자, 이렇게 우리가 이미 그렇게 구원을 얻은 자예요. 그러면서 10절에 읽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했죠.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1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건 나 자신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믿는 자에게는 이 의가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의의 말씀이 네 마음에 있고 네 입에 있고 이제 너희가 전할 때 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고 8절에 말씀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13절 보겠습니다. 13절 읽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 누구든지라는 게 누구든지를 위해서 우리가 의를 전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서 14절에 분명히 잘 들으세요. 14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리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이? 너희들이 나팔을 불라는 얘기, 나팔을 불라. 의를 전파하라. 의의 소식을 듣지 아니한다. 어떻게 주 이름을 부르겠냐 이거예요. 듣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믿겠냐. 아니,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믿어요? 그러면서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의를 전파하지 않으면 누가 안 들었으면 그 책임을 누가 지겠느냐. 그러면서 15절에 그 의인의 삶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 함과 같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이여 아름답다. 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살라고 의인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의인이란 이 디아케오스란 이 뜻 속에서는 디카이오스란 이 뜻 속에서는 뭐 어떤 뜻이 담겨 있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라는 거예요. 이 명령은 네가 의인 되었으니 의의 이 말씀을 전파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자, 이 디카이오스라는 의인이라는 이 뜻에서는 두 번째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은 각각의 의무를 이행하는 사람이라. 각각의 의무를 이행하는 자. 이 각각의 의무는 뭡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은 달란트라고 표현하죠. 각각 재능을 줬다 그렇죠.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2절에 보면은 고린도전서 4장 1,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면서 2절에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면서 우리가 복음의 비밀을 우리가 맡은 자란 말이에요. 일꾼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너희가 왜 충성해야 되느냐? 각각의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이 강단에는 저의 의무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 성도의 의무가 있고요. 우리 또한 우리 아이들의 의무가 있어요. 각각 의무가 있어요. 이 복음의 의무를 성경은 달란트의 의무로 표현을 하고 있죠. 여러분 잘 아는 마태복음 25장 20절에 5달란트 받은 이 각각의 의무를 감당했을 때 상을 받는 장면을 우리가 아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여러분, 이것은 이거예요. 네가 지금 우리가 다섯 달란트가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이게 금 한 달란트가 수억, 요즘으로는 더 비싸죠. 수십억대라고 그랬죠. 한 달란트가. 우리 아이들이 어저께 막 한 달란트 막 수십억 가지고 그냥 떡볶이 사 먹는데 수십억으로 떡볶이 사 먹어요. 이게 달란트 의미가 그렇게 깊다는 것을 왜 다른 걸로 안 하고 달란트로 이렇게 했을까? 그만큼 중하다는 거예요. 한 달란트 가볍게 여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묻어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한 달란트 그냥 우리가 10억이라 칩시다. 10억 묻어두고 그냥 죽을 때까지 묻어놔요? 절대 그렇지 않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뭐 쓰든지 뭐 하든지 하여튼 그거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각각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달란트의 의무가. 예? 그러면서 그 의무를 행했던 자들에게 동일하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충성했을 때 21절에 같이 읽습니다. 25장 21절 읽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이 축복이에요. 다른 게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의무를 감당할 때. 그러니까 의인은 아, 나 의인이야 폰만 잡고 권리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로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 복음을 전파했을 때 각각의 의무에 충성했을 때 각각의 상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충성해서 아이고 왜 저 사람은 나처럼 안 해 할 필요 없다니까요. 그 사람 그 사람대로 상을 받고 또 열심히 한 사람 열심히 한 대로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하는가 하면은 한 달란트 받은 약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칭찬을 받는 게 아니라 책망을 받는 거예요. 쫓겨남을 당하는 거예요. 성경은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6절로 8절에 보면 각기 다르게 행합니다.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 달라요. 심는 이가 있고 물 주는 이가 있어요. 그러나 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여러분들 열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내가 열매를 많이 못 맺혔다 해서 그것에 대해서 아유 나 하나님 앞에 주인한테 혼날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열매는 너희가 해야 할 것은 충성하라는 거죠. 맡은 자에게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이 있다면 충성하라는 거예요. 충성하라. 내게 맡겨진 양 가지고 충성하는 거예요. 남의 양 가지고 충성하는 게 아니라.
내게 맡겨진 것 가지고 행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행동했을 때 8절은, 고린도 3장 8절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 3장 8절 읽어보겠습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하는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여러분들이 때로는 교회에서 막 6가지, 저는요 부교역자 때 13가지, 14가지를 맡았어요. 제가 하도 많아서 쉬어봤어요. 그런데요, 각각 자기의 상을 받는데요, 하나님께서 네가 충성한 만큼 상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때로는 나 혼자 이것만 하래. 아유, 나는 우리 교회에서 나만 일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하나님 꼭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5달란트를 맡겨준 거예요. 한 달란트 안 주고. 왜요? 각각 자기의 임무대로, 자기의 의무대로 하나님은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사는 거고 그 명령 앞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 각각의 의무대로 각각의 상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 여러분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동역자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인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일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대의를 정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씨를 뿌려놨다면 이제 그분이 승천하셔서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고, 이 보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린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된다는 거죠. 다 하나님의 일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자, 집을 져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요. 그러면 그 중심 기본 터라고 말하죠. 우린 터. 주춧돌처럼 터. 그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10절, 11절 읽습니다. 10절, 11절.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1절. 같이 읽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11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오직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예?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전하는 의는 오직 예수만 전하는 거예요. 다른 터가 없어요. 다른 사이비 문선명, 정명석 이런 거 없단 말이에요. 오직 예수. 의인은 우리를 의인 삼아주신 나타난 의를 통해서 의를 믿는 자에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그 의를 믿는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의 행동, 의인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각각의 의무를 감당할 때, 충성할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를 의인이라고 하고, 각각의 의무를 이행하는 자를 의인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럼 의인의 삶은 이 살리라라는 의미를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을 결론으로 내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인만 되면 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인이 됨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는 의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두 가지 삶이죠. 의인 이름 자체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각각의 의무를 이행하는 자라 그랬죠. 그런 자가 두 가지 사는 축복이 있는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신칭의, 이신득의, 지금 바울이 지금 말하는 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의미를 두 가지 삶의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땅의 삶, 살아가는 삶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 리빙이라고 그러죠. 리빙. 리빙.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리빙, 내 삶. 우리가 의인의 삶은 이 땅에서 복음의 명령을 지키면서 각각의 의무를 행하면서 이 살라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땅에서의 삶이야. 두 번째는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영원히 사는 라이프, 죽지 않고 산다는 이 라이프, 이것은 천국에서의 삶을 얘기해요. 저는 이 두 가지 의미를 왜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표현하고 싶냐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행동이 결국은 땅에서의 행동을 통해서 하늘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그래서 살리라는 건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했을 때 너희들이 영원히 살 것이다라는, 이거는 저만의 고백이에요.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가 이렇게 행하자는 고백이에요. 이거를 뭐 원문이 어떻고 이걸 따지고 싶은 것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자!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살리라! 영원히 사는 이 천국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믿고 이 디카이오스 의인의 삶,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이행하고 그거 각각의 내게 맡겨진 것을 최선을 감당할 때 하나님 반드시 땅에서의 충성을 통해서 하늘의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그것도 뭡니까? 주를 위해 사는 거 쉽지 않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보좌 앞에 앉은 나라고 우리가 키포인트 찬양을 하고 있죠. 기쁨에 눈물 흐르죠. 내 눈물 닦아주시는 주님. 결국은 우리가 보좌 앞에 앉은 우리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것을 천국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행동할 때 의인의 그 문자 그대로 복음의 명령을 따르고 각각 의무를 행동할 때 그렇게 살아갈 때 영원히 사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고 우리가 있던 의인의 삶, 결론은 바로 의인의 삶이죠. 땅의 삶이라 의인의 삶이고 첫 번째가 땅의 삶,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삶, 리빙. 두 번째는 영원히 사는 라이프, 라이브라 그러죠. 라이프. 천국에서의 삶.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의인으로서의 내가 스스로 의롭다 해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의인 삼아주신 그 의인의 삶을 우리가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